계속 쌓이는 물건들, 넘쳐나는 추억, 버리자니 아깝고 두자니 숨이 막힙니다. 혹시 당신도 물건에 파묻혀 정작 소중한 시간을 놓치고 계신가요? 통계에 따르면 60세 이상 가구의 85%가 필요 이상의 물건으로 불안감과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30년간 수천 가정의 공간을 바꿔온 제가 당신의 인생을 180도 변화시킬 6가지 비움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물건이 30% 줄면 불안감은 40% 감소하고 행복감은 2배 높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30분 후 완전히 달라진 삶을 상상해보세요. 당신의 황금기를 물건이 아닌 행복으로 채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5세 서울에 살고 있는 김진아입니다. 직업은 조금 특별한데요. 저는 노후 공간 정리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습니다. 공간 정리 컨설턴트가 뭐하는 사람이냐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간단히 말하면 사람들이 살아온 공간과 물건을 정리하도록 도와주는 일을 합니다. 때로는 돌아가신 분들의 물건을 정리하기도 하고 때로는 은퇴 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분들의 공간을 재구성하기도 합니다. 이 일은 제게 삶과 죽음, 그리고 물건의 의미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든 소중한 직업입니다. 10년 전 갑자기 세상을 떠난 언니의 방을 정리하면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평생 모으고 모았던 언니의 물건들을 보며 사람은 가도 물건은 남는구나라는 생각이 가슴을 쳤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우리가 평생 집착하는 물건들이 결국엔 누군가에게 짐이 된다는 사실을요. 요즘 중년 나이인 60대, 70대 분들의 집에 가보면 정말 물건이 많습니다. 혹시 필요할까봐, 아까워서, 추억이 담겨서라는 이유로 집 안 가득 물건들을 쌓아두고 계시죠. 저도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이렇게 물건에 둘러싸인 채 살다 보면 정작 남은 인생을 즐길 여유를 잃게 됩니다. 제가 만난 74세 이예숙 할머니는 35년 살던 집을 떠나 요양원으로 가게 되었는데 평생 모은 물건을 두고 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 밤마다 우셨어요. 하지만 정작 요양원에 가신 후 한 달 뒤 만났을 때 말씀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지원 씨, 내가 왜 그렇게 물건에 집착했는지 모르겠어. 지금이 오히려 마음이 편해. 그 말씀을 듣고 생각했습니다. 우리에게 진짜 필요한 건 물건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가 아닐까?
60대 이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남은 시간을 어떻게 행복하게 보낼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소유가 아닌 비움에서 시작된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60세 이상이라면 버려야 할 6가지 물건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집안 정리 팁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더 가볍고, 더 자유롭고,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 이야기입니다. 저는 공간 정리 컨설턴트로 일하며 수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안타까운 모습을 많이 봤어요. 돌아가신 후에야 정리되는 평생의 소장품들, 그리고 그것을 정리하느라 고생하는 자녀들의 모습이요. 우리 부모님이 왜 이렇게 많은 물건을 모으셨을까? 라고 한숨 쉬는 자녀들을 보며 우리가 살아있을 때 직접 정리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달았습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전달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래된 서류들입니다. 제 지인 김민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65세인 민수 씨는 25년 동안 모아둔 통장, 영수증, 세금 관련 서류들을 서랍장과 캐비닛 3개에 가득 채워두었어요. 혹시 필요할지 몰라서라는 이유였죠. 어느 날 갑자기 건강검진에서 문제가 발견되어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는데 중요한 보험 서류를 찾을 수 없어 큰 낭패를 봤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정작 필요한 서류는 쓸모없는 종이들 사이에 묻혀 있었던 거예요. 서류는 5년 이상 된 것들은 대부분 필요 없습니다. 세금 관련 서류도 5년만 보관하면 충분해요. 특히 개인정보가 담긴 서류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으니 파쇄해버리는 게 좋습니다. 꼭 필요한 서류만 한 파일에 정리해두면 나중에 자녀들도 쉽게 찾을 수 있어 고마워할 거예요. 제가 방문했던 70세 박상철 선생님의 경우 평생 가르치셨던 학교 관련 서류들을 은퇴 후 12년이 지났는데도 모두 보관하고 계셨어요. 추억이 담겨 있어서라는 이유였죠. 하지만 그 방 한 칸을 꽉 채운 서류 더미는 결국 선생님이 건강에 문제가 생겼을 때 가족들에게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결국 대부분 버리게 되었는데 정말 소중한 몇 장의 편지와 사진만 남겼더니 오히려 그 의미가 더 특별해졌다고 하셨어요. 서류 정리는 이렇게 하면 좋아요. 먼저 모든 서류를 한 곳에 모읍니다. 그리고 세 종류로 나눠보세요. 꼭 필요한 서류, 1년 안에 필요할 수 있는 서류, 그 외 서류로. 마지막 그룹은 대부분 과감히 버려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정리한 필수 서류들을 투명한 파일 하나에 넣어두고 제 침대 옆 서랍에 보관해요. 응급 상황이 생겨도 바로 찾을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들입니다.
약품, 화장품, 식품 등이 해당되죠. 70세 정미영 할머니 댁에 갔을 때 일입니다. 화장대 서랍을 열었더니 15년 전 쓰시던 화장품들이 그대로 있더군요. 아직 절반이나 남았는데 버리기 아까워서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화장품은 개봉 후 보통 6개월에서 1년이면 변질됩니다. 약품도 마찬가지예요. 유통기한이 지난 약은 효과가 없을 뿐 아니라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지난달에는 63세 이웃 할아버지가 오래된 소화제를 드시고 응급실에 실려간 일도 있었습니다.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이런 물건들은 과감히 버려야 합니다. 매년 봄, 가을에 정기적으로 유통기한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면 좋아요. 제 남편은 주방 찬장에 8년 된 조미료를 그대로 두고 있었어요. 아직 쓸 수 있을 것 같아서라는 이유였죠. 하지만 실제로 확인해보니 맛이 변했을 뿐 아니라 일부는 곰팡이까지 피어 있었습니다. 음식의 맛도 떨어지고 건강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주는데 왜 계속 보관하고 있었을까요? 약품의 경우는 더 주의해야 합니다. 60세 이현주 씨는 8년 전 허리 수술 후 처방받은 진통제를 통증이 있을 때 먹으려고 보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최근 그 약을 복용하고 심각한 부작용을 겪었습니다. 알고 보니 유통기한이 4년이나 지난 약이었던 거죠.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개봉 후 너무 오래되면 세균이 번식해 피부 트러블의 원인이 됩니다. 제가 드리는 조언은 이렇습니다. 지금 당장 약장, 화장대, 냉장고와 찬장을 열어보세요. 유통기한이 지난 모든 것들은 망설임 없이 버리세요. 그리고 앞으로는 새 제품을 살 때 구입 날짜를 커다랗게 적어두는 습관을 들이면 좋아요. 저는 매 계절이 바뀔 때마다 이런 물건들을 점검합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시작될 때마다 한 번씩만 확인해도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으로 인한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전자기기들입니다. 우리 세대는 특히 전자기기에 대한 애착이 강한 것 같아요. 아직 멀쩡한데 버리기 아깝다는 생각 때문이죠. 제 경우도 그랬습니다. 15년 된 브라운관 TV를 창고에 보관하고 있었어요. 언젠가 필요할지 모른다는 생각이었죠. 하지만 정작 8년 동안 한 번도 꺼내 쓰지 않았습니다. 결국 얼마 전에 지역 재활용센터에 기증했는데 그제서야 창고에 얼마나 많은 공간이 생기는지 깨달았습니다. 오래된 휴대폰, 작동하지 않는 라디오, 카세트 플레이어. 이런 것들은 더 이상 쓸 일이 없을 겁니다.
혹시 자녀들에게 물려주고 싶다면 미리 물어보세요. 대부분은 원하지 않을 거예요. 오히려 작동하는 것들은 지역 복지관이나 재활용센터에 기증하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됩니다. 제가 공간 정리를 하다 보면 정말 많은 전자기기들을 발견합니다. 돌아가신 62세 이태성 씨의 집에서는 작동하지 않는 노트북만 4대가 나왔어요. 가족들은 그게 있는지도 몰랐다고 하더군요. 아직 고칠 수 있을 것 같아서 모아두셨다는데 결국 수리비가 새 제품보다 더 비싸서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67세 장미라 씨는 첫 번째 휴대폰부터 지금까지 모든 휴대폰을 보관하고 계셨어요. 무려 12대가 넘었습니다. 추억이 담겨 있어서라는 이유였지만 배터리가 부풀어 오른 것도 있고 켜지지도 않는 것들이었죠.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그 안에 있는 추억의 사진이나 연락처는 이미 다 잊으셨다는 거예요. 결국 필요한 것은 기기 자체가 아니라 추억이었는데 그 추억은 이미 마음속에 있거나 잊혀진 지 오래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조언드립니다. 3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전자기기가 있다면 지금 당장 꺼내보세요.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정말 앞으로 쓸 일이 있을지 정직하게 자문해보세요. 대부분은 아니오라는 답이 나올 겁니다. 그렇다면 과감히 정리하는 것이 좋아요. 작동하는 것은 기증하고 고장난 것은 전자제품 재활용센터에 보내면 됩니다. 요즘은 개인정보가 들어있는 기기도 안전하게 처리해주는 서비스가 많으니 걱정하지 마세요. 네 번째로는 지난 시즌 옷과 액세서리입니다. 이건 제가 가장 많이 보는 경우인데요. 68세 김영애 할머니는 25년 동안 입었던 옷을 모두 보관하고 계셨어요. 옷장 3개가 꽉 찼는데도 살이 빠지면 입을지도 모른다, 다시 유행이 올지도 모른다는 이유였죠. 하지만 솔직히 10년 이상 입지 않은 옷을 다시 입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저도 비슷했어요. 젊었을 때 입던 정장을 다 모아뒀는데 막상 필요할 때 보니 체형도 변하고 스타일도 너무 달라져서 결국 한 번도 다시 입지 않았습니다. 1년 이상 입지 않은 옷이라면 과감히 정리하세요. 누군가에게 필요한 물건이 될 수 있습니다. 제 동생의 경우는 더 심각했어요. 60세인 동생은 20대 때 입던 옷까지 모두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입을 날이 올지도 모른다는 이유였죠. 옷장이 터질 듯이 가득 차 있었는데 실제로 입는 옷은 몇 벌 되지 않았어요. 하루는 제가 도움을 주겠다고 나섰습니다. 저는 이런 방법을 제안했어요. 모든 옷을 꺼내서 두 그룹으로 나누자고 했어요. 지난 1년 동안 한 번이라도 입은 옷과 그렇지 않은 옷으로. 놀랍게도 75% 넘는 옷이 1년 이상 입지 않은 것들이었습니다.
동생에게 물었어요. 정말 이 옷들을 다시 입을 날이 올까? 솔직히 대답해 보라고요. 동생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아마도 없을 거야 라고 인정했습니다. 결국 동생은 입지 않는 옷의 대부분을 지역 복지관에 기증했어요. 처음에는 아쉬워했지만 한 달 후 만났을 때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언니, 요즘 아침에 옷 고르는 게 너무 쉬워졌어. 옷장을 열 때마다 기분이 좋아진다고 말하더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진짜 입는 옷과 언젠가 입을지도 모른다는 환상 속의 옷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제안합니다. 계절별로 1년 이상 입지 않은 옷이 있다면 앞으로도 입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추운 겨울에 입을 옷이라면 작년 겨울에 입지 않았다면 올해도 입지 않을 거예요. 특히 우리 나이가 되면 체형도 변하고 활동량도 달라집니다. 20년 전 양복이나 하이힐을 이제 와서 다시 신을 일이 과연 있을까요? 이런 물건들은 과감히 정리하고 지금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편안한 옷들만 남겨두는 게 좋습니다. 옷장이 가벼워지면 마음도 가벼워진다는 걸 기억하세요. 다섯 번째는 손상된 물건들입니다. 깨진 그릇, 고장난 시계, 수리가 불가능한 가전제품 등이 여기에 해당되죠. 제 어머니는 깨진 그릇도 버리지 못하셨어요. 아직 반은 쓸 수 있다며 15년 넘게 보관하셨어요. 더 심각한 건 날카로운 부분에 다칠 위험도 있다는 거예요. 쓸 수 없는 물건들은 미련 없이 버리는 게 좋습니다. 그 공간에 실제로 사용하는 물건들을 더 편리하게 배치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일상생활도 훨씬 편해집니다. 제가 얼마 전 방문했던 64세 강동훈 씨의 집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작은 창고 하나가 완전히 고장난 물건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오래된 선풍기, 작동하지 않는 라디오, 부서진 의자들. 언젠가 고칠 생각이었다고 하셨죠. 하지만 그 언젠가는 8년이 지나도 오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강 씨는 그 창고에서 물건을 꺼내다가 넘어져 다리를 다치셨어요. 부서진 의자 모서리에 걸려 넘어진 거죠. 병원에 한 달 반 동안 입원하셨는데 그때 깨달으셨다고 해요. 내가 왜 이런 물건들을 위해 내 건강을 희생했나? 손상된 물건들은 우리 삶의 질을 떨어뜨립니다. 깨진 컵으로 차를 마시는 건 결코 즐겁지 않아요. 흔들거리는 의자에 앉는 것은 불편하고 위험하죠. 고장난 시계를 보면서 시간을 확인할 수도 없고요. 우리는 왜 이런 물건들을 그렇게 오래 보관할까요? 대부분은 아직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수리하면 될 것 같아서, 버리기 아까워서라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솔직히 생각해 봅시다.
5년 동안 고치지 않은 물건을 앞으로 고칠 가능성이 있을까요? 깨진 그릇을 정말 다시 사용할까요? 저는 이렇게 조언드립니다. 손상된 물건이 있다면 일주일 안에 수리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과감히 버리세요. 그 자리에 새 물건을 들이지 않아도 괜찮아요. 오히려 공간이 넓어지고 필요한 물건들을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취미 용품들입니다. 우리 나이대가 되면 평생 여러 취미를 가져봤지만 지금은 더 이상 즐기지 않는 것들도 많죠. 65세 서진호 씨는 젊었을 때 낚시를 즐겼는데 건강 문제로 12년 동안 낚시를 가지 못했어요. 그런데도 낚시 장비를 모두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언젠가 다시 낚시를 갈지도 모른다는 희망 때문이었죠. 하지만 솔직히 생각해보면 10년 이상 하지 않은 취미를 다시 시작할 가능성은 매우 낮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요. 등산 장비, 카메라, 수집품, 골프 클럽. 8년 넘게 사용하지 않은 취미 물건들이 많았어요. 결국 정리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지금 즐기는 취미에 집중할 수 있는 여유도 생겼고요. 제 친구 69세 한수정 씨 얘기도 들려드릴게요. 수정 씨는 젊었을 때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어요. 하지만 50대 초반부터는 관절염 때문에 더 이상 그림을 그리지 못했습니다. 그런데도 작업실 한켠에는 15년 넘은 물감과 캔버스, 이젤이 그대로 있었어요. 어느 날 손녀가 놀러왔는데 그 오래된 미술용품을 보고 관심을 보였습니다. 수정 씨는 고민 끝에 모든 미술용품을 손녀에게 물려주기로 했어요. 손녀는 정말 좋아했고 할머니의 취미를 이어받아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수정 씨는 이제 직접 그림을 그리지는 못해도 손녀가 그리는 모습을 보며 새로운 기쁨을 느끼고 있다고 해요. 이처럼 우리가 더 이상 즐기지 않는 취미 용품은 다른 사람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지역 동호회나 학교에 기증할 수도 있고 정말 가치 있는 것이라면 판매할 수도 있죠. 중요한 건 그 물건들이 창고에서 먼지만 쌓이게 하는 것보다 누군가에게 쓰임을 받게 하는 것이 훨씬 가치 있다는 점입니다. 취미용품을 정리할 때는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세요. 지난 3년 동안 이 취미를 즐긴 적이 있는가? 앞으로 1년 안에 이 취미를 다시 시작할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가? 두 질문 중 하나라도 답이 아니오라면 그 취미용품은 정리할 때가 된 겁니다. 물론 추억이 담긴 취미용품 몇 가지는 남겨둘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평생 모은 우표 컬렉션 중 가장 소중한 한 권만 남기는 식으로요. 모든 것을 버리라는 게 아니라 정말 의미 있는 것만 선별해서 남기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취미용품을 정리하면 새로운 취미를 즐길 공간과 시간, 그리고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앞서 말씀드린 6가지 물건들이 우리 집에 쌓여 있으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먼저 물리적 공간이 줄어듭니다. 집이 점점 좁아지는 느낌이 들죠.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집이 좁아서 불편하다고 하시지만 알고 보면 필요 없는 물건들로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필요한 물건을 찾기 어려워집니다. 서류 더미 속에서 중요한 보험 증서를 찾지 못해 낭패를 본 민수 씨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물건이 많을수록 정작 필요한 것을 찾기 어려워집니다. 세 번째로 청소와 정리정돈이 어려워집니다. 물건이 많으면 청소하기도 힘들어요. 먼지가 쌓이고 곰팡이가 피고 심지어 벌레가 생기기도 하죠. 이는 우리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네 번째로 심리적 부담이 커집니다. 많은 연구에서 물건이 많은 환경은 스트레스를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특히 우리 나이에는 마음의 평화가 중요한데 물건에 둘러싸여 사는 것은 그 평화를 방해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에게 부담을 줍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우리가 평생 모은 물건들은 언젠가 가족들이 정리해야 할 짐이 됩니다. 공간 정리 컨설턴트로 일하며 가장 안타까운 건 돌아가신 부모님의 물건을 정리하며 힘들어하는 자녀들의 모습입니다. 71세 이창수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생 수집한 우표와 동전 컬렉션이 방 2개를 가득 채우고 있었어요. 이건 내 인생의 자산이다라고 자랑스러워하셨죠. 그런데 갑자기 건강이 나빠져 요양원에 가게 되었을 때 그 컬렉션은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녀들은 그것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몰랐고 결국 대부분 헐값에 팔리거나 버려졌어요. 이창수 씨가 얼마나 슬퍼하셨는지 모릅니다. 내가 살아있을 때 직접 정리했어야 했다고 후회하셨다고요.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한 번에 다 할 필요는 없어요. 하루에 15분씩만 투자해도 됩니다. 작은 서랍 하나, 옷장 한 칸부터 시작하세요. 정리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3개의 상자를 준비하세요. 하나는 남길 것, 다른 하나는 기부할 것, 마지막 하나는 버릴 것입니다. 물건을 하나씩 들고 이 질문을 해보세요. 이 물건이 지금의 내 삶에 기쁨을 주는가? 지난 1년 동안 이 물건을 사용했는가? 두 질문 중 하나라도 예라면 남기세요. 그렇지 않다면 과감히 기부하거나 버리세요. 중요한 것은 과거가 아닌 현재의 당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는 거예요. 젊었을 때 좋아했던 취미, 입었던 옷, 사용했던 물건들이 지금의 당신에게도 여전히 필요한지 솔직하게 자문해 보세요. 비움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물건을 줄이면 그만큼 마음의 여유와 자유가 생깁니다.
60대 이후의 삶은 우리 인생에서 가장 자유롭고 충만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물건에 둘러싸인 답답한 공간이 아닌 여유와 평온함이 가득한 공간에서 남은 인생을 즐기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오늘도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